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이제 메디톡스입니다. 종목 코드는 공팔육구공공이고요. 자, 뭐 오랜 기간에 되게 뭐, 어, 지속되었던 뭐 노이즈가 좀 해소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또 한 차례 좀 단기적인 노이즈가 발생됐는데, 좀 한번 체크해 보면은, 자, 일단 미국 특허 심판원의 메디톡스의 long lasting 특허 무효 결정에 대한 좀 이슈가 나왔었죠. 그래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제 미국 특허 심판원이 이제 메디톡스가 이천십팔 년 등록한 새로운 보툴리눔 톡신 제형의 긴 지속성 효과 이 특허에 대한 무효 결정을 발표를 하였는데, 자, 이는, 음, 이천십구 년 경제사 이제 길 갈더마가 이제 해당 특허를 상대로 이의 제기를 신청한 데 따른 저 결과로 볼 수가 있고, 어, 현지 파트너사인 엘러간 측에 아마 이에 대한 이제 항소를 진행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 사실 어느 정도 좀 예상이 가능했던 이슈이긴 했, 했는데 막상 이렇게 나오니까 또 주가가 좀 한번 낙폭을 좀 발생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어, 메디톡스의 이노톡스 제품 출시 자체에는 뭐 큰 영향을 주는 이벤트는 아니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향후 물론 재검토 신청과 항소 등의 절차를 거쳐 최종 결과를 확인은 해야 하겠지만, 만약 무효 결과, 무효 결정이 좀 확인된다고 할지라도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존 제품 및 현재 뭐 진행 중인 이제 파이프라인들의, 파이프라인에게는 어, 크게 영향력은 없다, 뭐 전혀 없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번 이슈로 주가는 뭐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었지만 뭐 기존 제품에 대한 영향은 없으며, 오히려 엘러간 기술 이전 파이프라인의 기대감이 높아졌고, 어, 엠티 일공일공구 엘 이제 이게 이 신약 파이프라인이 이제 일월에 임상이 삼 상 종료가 됐고, 이제 비엘에이 출시를 앞두고 있잖아요. 이제 비엘에이가 바로 생물학적 제제 품목 허가, 뭐 엔디에이, 엔디에이인데 품목 허가인데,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생물학적 제제 엔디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조금 이제 뭐 같은 개념이지만 좀 이제 진행 정도가 다른 거 해서 이제 비엘에이 제출을 앞둔 만큼 향후 개발 진행 상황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으니까요. 이를 좀 두고 좀 참고해 주실 필요가 있고, 사실 뭐 험난했던 이제 메디톡스, 어, 자, 잘 마무리해서 주가 상승 가도해서 정상 궤도에 올라서나 싶었지만, 어, 좀 이게 쉽게 가진 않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죽여놓고 좀 가는 흐름인데, 그래서 뭐 육십 선 이탈 후에 다시금 반등해준 모습 속에서 결국에는 뭐 어떻게 보면은 상승에 의한, 어, 정확한 뭐 이런 이슈는 차익 매물에 대해서 결정적 이유가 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물론 돌아가면서 다시 자리 잡고 갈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서 하단에 대한 구간은 우선적으로 체크해 볼 필요가 있으니까 우선적으로 관망 스탠스에서 좀 체크를 해 나갈 필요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께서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 클럽을 검색해 주시고요. 검색하시면 저희 사이트 접속할 수 있는 링크 나옵니다. 이렇게 클릭하셔서 저희 사이트로 접속을 해주시면은, 자, 처음 접속 시에 저희 이렇게 메인 모델 김상준 씨 이렇게 배너가 뜨는데 이걸 끄지 마시고 바로 브이아이피 무료 체험 신청에 클릭하셔서 어, 이쪽 들어오시면은, 자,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그리고 급등 종목 정보에 대해서 무료로 받기 원하신다 라고 하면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이번 주 급등 예상주 무료 받기 신청해 주시면 이에 대한 상세 대응까지 또 무료로 안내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